안녕하세요. 체스선생님 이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최근에 열고 있는 토너먼트를 참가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작하였고요. 제가 이제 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러니까 뭐 칭찬할 건 칭찬하고 그리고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알려주고 싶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백의 입장에서 아마 설명하게 될 거고요. 그 뒤이어서 흑의 입장에 대해서도 아마 설명하게 될 것 같아요. 우선 이 백 지금 움직임은, 그러니까 백을 둔 이제 어린이는 이 토너먼트 참가자 중에서 나이가 제일 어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운영 능력이라든가 상당히 좀 뛰어났고 칭찬해 줄만 해요. 뭐 비록 두 게임 다 지긴 했지만 승패를 떠나서 게임 하는 거 보면은 진짜 되게 놀랐고요. 한번 게임 내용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떤 게 이제 문제였는지 한번 잠깐만 얘기해 볼게요. 우선 하얀색 입장에서 예, 여기까지는 뭐 이제 전형적인 움직임이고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는 예, 보통 이제 진짜 배운 대로 이렇게 틀 움직이는 거는 물론 상대방이 이상하게 안 움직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이상하게 움직였을 때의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기본적인 대응, 검은색도 잘 움직였거든요. 그 대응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의 움직임은 잘 움직였어요. 그런데 이제 아쉬운 부분이라기보다 요거는 이제 조금 성급했던 것 같아요. 좀 이제 뭐 마우스 클릭이 실수라면은 그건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니까 마우스를 진짜 클릭한 건지 실수한 건지 아니면은 착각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제가 볼 땐 착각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다음 수로 이제 이수를 뒀는데 이수는 실수죠. 원래 이수를 두기 전에 원래 이 나이트가 여기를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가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비숍이 가는 게 아니고 나이트가 들어가서 이제 포크를 거는 그런 개념이긴 한데 요거까지는 지금 요 백이 비숍으로 저 폰을 먹은 건 뭐 어떤 생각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 요거는 이제 우선 손해를 봤어요. 어쨌든 요거는 손해를 봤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약간의 사소한 손해들이 좀 있어요. 이거 말고도 이제 게임 전개하다 보면은 이런 핀 거는 거 이런 것들은 진짜 잘한 거예요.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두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근데 이 게임 말고도 다른 게임들을 보면은 게임을 좀 알고 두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 비숍으로 이걸 먹을 건데 조금 더 이제 실력이 늘어나면 아마 비숍이 뒤로 빠져서 여기로 뭐 오거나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이제 배우게 될 건데, 지금 나이에 지금으로서는 먹은 것도 절대 잘못된 건 없어요. 뭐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되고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실수만 아니면 뭐 이런 것도 이제 뭐 큰 실수는 아니고요. 어쨌든 이제 그러니까 불리한 거니까 불리한 상황에서 어떻게 게임 이제 근데 요런 이제 요런 수는 노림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수 이제 나오기 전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퀸 와서 다음에 비숍이 여기 오겠다는 그런 포지션으로 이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제 백이든 흑이든 그런 포지션으로 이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막을 경우에는 킹이 이제 옆으로 피해야만 이 폰으로 여기 비숍이 왔을 경우 오진 않겠지만요. 킹이 이제 일로 피하면 비숍이 안 와요. 근데 킹이 피해 놔야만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은 킹이 여기 있기 때문에 비숍이 이렇게 왔을 경우 이 폰으로 이제 이 비숍을 못 먹죠. 왜냐면 퀸이 핀이 걸려서 이제 퀸이, 그러니까 폰이 핀에 걸려가지고 퀸 체크 당하기 때문에 먹을 수 없게 되고, 이제 이런 경우에도 정말 참 나름대로 그러니까 잘 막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잘 막는 방법은 퀸이 이제 F3 여기 와가지고 요 자리를 와서 이제 퀸으로 요 자리를 보호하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이런 거보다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여기 메이트인지를 모르고 이 상황에 노리는 게 메이트인지를 모르고 그냥 요 뭐 나이트로 비숍을 잡는다거나 뭐 다른 수를 둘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 퀸이, 그러니까 비숍 퀸이 여기로 온다거나 해서 하던 상대방의 의도를 눈치를 못 채고 다른 수를 둘 수도 있는데, 지금 이런 수를 뒀다는 거는 메이트라는 걸 알고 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 두기까지는 되게 많은 이제 뭐랄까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 폰 올리면 비숍이 룩 잡을 텐데 라는 고민이 있을 건데, 이제 그런 고민을 좀 더 하다 보면 폰 올리는 것보단 퀸 나오는 것이 더 낫다는 것도 알고 이제 알긴 배우게 되겠죠. 그런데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봤을 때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수만 둔 것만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괜찮고요. 이제 게임은 사실은 이제 지고 있는 게임이에요. 이런 지고 있는 게임을 계속 하는 것도 쉽진 않은데, 중요한 거는 이런 게임을 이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하다 보면 상대방도 실수를 해요. 실제로 이거는 상대방도 왜 이런 실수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나이트가 비숍을 잡으러 왔는데 비숍이 글쎄요, 마땅히 피할 데가 없다? 굳이 안 피해도 되죠. 왜냐면 폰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안 피해야 되는데, 이 비숍이 그냥 이왕 죽을 바에는, 이왕 잡힐 바에는 폰 하나라도 먹고 잡히겠다, 뭐 그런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선 그건 좋은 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런 이제 실수가 쌓이다 보면은, 그래서 이런 실수를 잡아내다 보면은 역전 내지는 또는 뭐 무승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 게임은 게임이 이제 상대방이 분명히 좀 아쉬운 실수를 했는데, 요런, 그러니까 포크 같은, 이것도 이제 포크잖아요. 이런 이제 포크 같은 수를 아마 자기가 이제 포크라서 룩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뒀던 것 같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상대방이 룩이 여기를 왜 왔는가가 이제 중요한데, 만약에 이걸 모를 경우, 만약에 이렇게 왔을 경우에 상대방이 그러면 이제 요로 피했는데, 사실은 요로 이것도 잘못 피한 거죠. 요로 피해야죠. 요로 피해야 되는데 일단 일로 피해서 이것도 잘못 움직인 건데, 그럴 경우에는 그러니까 기회가 다시 생긴 거예요. 어쨌든 뭐 지금 잘 뒀어요. 뭐 퀸이 피하는 게 가장 좋은 수긴 한데, 그러면 룩을 다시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퀸이 이렇게 이제 피하고 나니까 그럼 이제 상대방도 룩 살기 위해서 뭐 피하고 퀸 안 죽을 수 있으니까 무승부 상황을 다시 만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여기에서도 도망가는 것도 이제 이 나이트 죽는다는 거 알면 도망가는 것도 이렇게 체크만 부르면서 간 거는 상당히 잘한 거고, 사실 초반에 이제 불리했던 것, 약간의 실수로 인해서 불리했던 거에 비하면 후반에서는 상당히 잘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게임은 이제 무승부가 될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서로가 이제 잘 두는, 아주 잘 두는 사람이랑 게임 두면 아니겠지만, 근데 사실은 이 실력이 잘 두는 사람이 둔다 하더라도 이 게임을 이기기는 이 상황에서 이기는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니고요. 대신 이제 하얀색이 실수를 이제 안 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나이트가 나이트 공격하고 이 나이트가 이 나이트를 잡더라도 퀸이 아마 지켜준다라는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움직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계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뛰어난데, 이때는 요 나이트가 이제 여기 오는 수가 원래 있긴 있어요. 여기로 와가지고 요쪽으로 와서 퀸하고 룩을 이제 포크 거는 뭐 그런 수를 이제 흑한테 좋은 수를 둘 수도 있는데, 역시 아까도 말했듯이 상대방도 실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되면 정말 이제 무승부까지, 결국 무승부죠. 이 게임은 무승부예요. 사실 여기는 이 게임 이 상황만 놓고 보면 무승부인데, 이제 엔딩에 가서 아마도 눈에 띄는 큰 실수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뭐 이제 상대방 의도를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의도를 알 만한 수는 없고요. 실수 없었고요. 이제 아마 이건 메이트 당장에 나올 게 없는데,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퀸이 여기까지 들어오면 좀 무섭죠. 그래서 아마 메이트를 노리고 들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도 나름대로 이제 뭔가 수비한다고 수비를 한 건데, 요 수는 이제 잘못된 수비죠. 예, 요 수는 좀, 왜냐면 퀸이 여기 있어서 저 룩이 못 들어왔는데 퀸이 내려옴으로써 이 폰에 대해서 지켜지는 게 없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제가 하얀색을 많이 칭찬을 하고는 있지만 이런 거 정도 못 보는 거는 보면야 좋지만 못 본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다만 아, 내가 이런 실수했구나 정도만 알면은, 그래서 이게 이제 좀 큰 실수예요. 왜냐면 메이트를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이제 꽤 많이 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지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 수로 인해서 다음 수에 메이트가 돼가지고 이제 게임은 지긴 했는데 과정이랄까요? 아니면 이제 게임 운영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나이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체스를 잘하는 거고요. 요 게임 말고 하나 게임은 더 볼게요. 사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실력 차는 아까하고는 달리 확실하게 흑이, 아니 백이 되게 이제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승패는 사실 크게 기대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아까 첫 라운드는 사실 이길 수 있는 뭐 기회는 없었지만 그런 가능성도 있었지만 거기에 비해서 지금 이제 백은 더 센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 게임은 이제 진다고 해도 큰 뭐랄까 아쉽다 뭐 그런 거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게임에서 칭찬하고 싶은 건 사실 이 게임은 원래 안 보려고 그랬다가 한번 그냥 어떻게 게임 전개했나 그 정도만 보려고 한번 봤는데 게임 운영하는 게 정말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가지고 그냥 잠깐 그것만, 아마 그 이후 과정에서도 뭐 좋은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놀란 거에 뭐에 놀랐냐면 보통 초보자들이 이제 그 게임, 그러니까 초보자들 또는 중급자들이 이기고 지는 거가 상대방이 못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이기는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 또는 상대방이 이기는 방법을 이제 어떤 모양을 만들었을 때 방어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커요. 아무리 상대방이 못해도 이기고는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잘하는 쪽에서 이기는 방법을 모르면 정말 게임이 그러니까 길게 가요. 그러다 보면 역전할 수도 있는 실수도 많이 나오고요. 반대로 아무리 이기는 방법을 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거 수비를 하게 돼, 그러니까 제대로만 수비를 하게 되면 쉽게 이기기는 힘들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게임 전개가 이런 것도 정말 와, 아까 게임보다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선 더 잘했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이 게임 자체는요. 그러니까 더 잘하는 사람을 상대로. 예, 이렇게 들어오고 예, 요게 이제 중요한 건데, 요 라인 자체가 중요한 건데, 뭐 지금 당장에는 아마 글쎄 그거를 어떻게 계산을 한 거 같진 않아요. 이걸 당장에 계산했다고 생각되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나왔을 때 이런 수를 둘 수 있다라는 거. 물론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 방법들은 많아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폰을 올려서 막을 수도 있고요. 폰을 올려서 막을 수, 그러니까 비숍 라인을, 이게 폰을 두 칸 올려가지고 이게 공격하면서 막을 수도 있고 방법은 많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지금 제가 백의 입장을 보려는 게 아니라 아까는 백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흑의 입장으로 바뀌었는데 흑의 입장에서 어떻게 게임을 전개하는데 이런 수는 아까도 말했듯이 검은색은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얀색에서 그 수에 대한 어떤 방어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알고 있는 사람을 이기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충분히 다시 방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이기는 데 있어서는 좀 어렵지만 충분히 실력이 이제 늘어나면 나이를 좀 더 먹어가면서 얼마든지 실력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계속 기회가 있어가지고 실력을 이제 어떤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체스를 더 잘하고 싶으면 전술 문제 좀 많이 푸는 연습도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이제 지금은 검은색이죠. 이 검은색 플레 이제 어린이 같은 경우는 전술 문제를 좀 많이 풀면은 점점 이제 좀 더 나은 공격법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